구민들의 나눔 실천을 돕고 관심을 높이기 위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마을 공동체의 일 년간의 활동 성과를 공유하고 활성화 방안을 찾기 위한 이천십육 구로 마을공동체 화합한마당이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대한노인회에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기 위한 송년회를 열었습니다. 이천십육 한 해 동안 건강계단 이용에 따른 누적 기부금 전달식이 지난 팔 일 구청장실에서 열렸습니다. 도서관 운영자들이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구로구에서 독서교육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추운 겨울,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따뜻함을 찾고 계신가요? 구로구청 광장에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사랑의 온도탑이 설치됐다고 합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구민들의 나눔 실천을 돕고 관심을 높이기 위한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어려운 구민의 겨울나기를 돕고 지역 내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더 많은 홍보를 위해 지난 육 일 특별모금 생방송을 열었습니다.
올해, 올해도 많이들 함께 참여해 주셔서 우리 주변에 정말 어려운 분들, 그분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조금이라도 더, 한 손이라도 더 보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도 구로의 겨울은 따뜻했다 하는 말 나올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관내 구립 어린이집과 민간 어린이집 어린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모은 성금 전달과 기부자 인터뷰 등이 이어졌는데요. 한편에서는 먹을거리 장터와 바자도 열려 뜻깊은 행사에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구로구는 구청광장에 설치된 사랑의 온도탑으로 올겨울 우리 구의 모금 진행 상황을 구민들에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민들에게 필요한 것과 마을에 필요한 것들을 구민들이 직접 찾고 해결해주는 곳이 있죠. 바로 구로 마을공동체인데요. 구로 마을공동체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더 나은 이천십칠 년을 만들기 위해 화합 한마당을 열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마을 공동체의 일 년간의 활동 성과를 공유하고 활성화 방안을 찾기 위한 이천십육 구로 마을공동체 화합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마을활동가, 마을사업가 등 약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일, 이 부로 나눠 펼쳐졌는데요. 주부 통기타 동아리의 식전 공연으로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일 부에서는 표창식과 마을 공동체 사례 발표 등이 진행됐으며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마을 공동체 간 화합을 다지기 위한 다양한 레크리에이션이 열렸습니다. 구로 마을 공동체는 이천십칠 년에도 구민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대한노인회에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기 위한 송년회를 열었습니다. 시니어 팝스 오케스트라의 공연으로 송년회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문창수 수석부 지회장의 노인 강령 낭독과 내빈 소개, 지회장의 대회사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송년회는 관내 경로당 회장과 내빈, 자원봉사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석해 이천십육 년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이천십칠 년을 즐겁게 맞이하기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육 한 해 동안 건강계단 이용에 따른 누적 기부금 전달식이 지난 팔 일 구청장실에서 열렸습니다. 건강계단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기부문화 조성을 위해 구청 내에 설치됐는데요. 구로구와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이 업무 협약을 맺고 계단을 이용할 때마다 이십 원의 기부금이 쌓이는 형태로 운영됐습니다. 첫 해인 이천십사 년에는 이백오십만 원이, 이천십오 년에는 천만 원의 기부금이 전달됐는데요. 삼 년째인 올해는 오십삼만 명이 기부계단을 이용했고 천만 원의 기부금이 누적됐다고 합니다. 기부금은 구로희망복지재단을 통해 관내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생생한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김인옥입니다. 도서관을 운영하는 운영자들이 더 많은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구로구에서 독서교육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도서관 운영자의 역량 강화도 있지만 구민들의 도서관 이용 활성화를 위해 열리기도 한 것인데요. 공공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의 실무 운영자 오십여 명이 참여해 수업을 들었습니다. 네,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네, 책이랑 놀다라는 제목처럼 책 읽기만으로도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방법과 다양한 독후 활동 진행 방법을 배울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도서관 실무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특강인 만큼 <clears throat> 독서 교육 시 발생할 수 있는 변수와 해결 방안을 말씀해 주셔서 어, 실제로 독서 교육을 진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에는 동화가 있는 집 이송은 연구소장이 강사로 나서 실무자들을 위한 관계 형성 놀이를 진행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인성을 테마로 한 교구 만들기 등의 다양한 수업도 열었습니다. 지금까지 GBS 구민 리포터 김인옥이었습니다.
보건소에서 올바른 건강관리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제일 기 체력증진센터 운동교실 회원을 모집합니다. 이번 수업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 개월 동안 열리는데요. 만 이십 세에서 육십사 세의 구민 중 대사증후군 위험 요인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거나 체성분 측정 검사 결과 골격근량이 표준 이하인 구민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신청은 선착순이며 보건소 십 층 체력증진센터로 방문하거나 전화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보건행정과 팔육공 이사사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겨울을 위해 구로구가 취약계층을 위한 겨울철 전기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관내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홀몸 어르신 세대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전등류의 정상 점등 여부 확인과 누전 차단기의 정상작동 여부 확인, 플러그, 콘센트, 전선의 노후와 손상 여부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치수과 팔육공 삼일칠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이해와 소통을 돕기 위해 구로구에서 학부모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자기주도 학습전략 학부모 강좌와 하브루타 부모교육 등 네 개의 주제로 나눠 진행되는데요. 각 프로그램별로 구로구 관내 학부모 오십 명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십이월 오일부터 한 달여간 이어지는데요. 구로학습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프로그램별 선착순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교육지원과 팔육공 삼공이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정부가 대통령 직무대행 체제에 있고 정, 정부의 정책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에 있다 하더라도 지방정부가 국민을 열심히 지금 민생을 열심히 챙기고 있다는 그 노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종전보다 훨씬 더 열심히 현장을 확인하고 또 사각지대에 있는 저, 저소득층 방문, 이런 돌보는 일에 전념을 기울여 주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